최후의 승리를 위해 싸우는 전투는 전투의 뒤에는 반드시 희생된 사람들의 슬픈 이야기가 있기 마련이다. 지미 오리온에게도 비극적인 과거가 있었다.
어머니야. 저건 내가 꿈속에서도 본 어머니가 분명해. 어머니, 어머니.
그러나 헤드런 황제에 의해 수술을 받은 메듀사는 포악한 여장군이 되었고 아들 지미가 메칸더 용사의 한 사람이란 사실도 모른 채 지구 공격에 온 힘을 기울였다.
어머니일지도 모른다고 생각되는 메듀사와 맞서 싸운다는 사실에 지미는 괴로워했다. 하지만 그런 괴로움을 달랠 틈도 없이 콩스터 군단과의 치열한 싸움은 끊이지 않고 이어졌다.
메듀사, 탐색 중인 기지를 아직도 알아내지 못한 것 같군. 과거의 전투 상황과 발진 등의 자료는 모두 가지고 있지 않나? 뭘 꿈을 대고 있나? 메듀사! 지구 정복 목적을 이룩하려면 킹 다이아몬드 기지를 없애는 게 첫째 요건이야. 이제는 지구 방위군은 우리의 상대가 못 된다고 판단하는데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메칸더 놈들과 메칸더V 발진기지를 공격하기 위하여 탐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멀지 않아서 기쁜 소식이 오리라 믿고 있습니다.
헤드론 황제 폐하는 매우 노하고 계시다. 더는 못 기다리겠어. 내가 직접 놈들의 기지를 찾아내야겠다. 메듀사, 원반 항공모함 출동 준비를 해라. 즉시 출동한다. 알았나?
메두사 장군님, 미사일 유도 장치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메칸더브이의 비밀 기지를 알아냈습니다.
그래, 대체 그것이 어디지?
이것을 살펴보십시오. 이것이 놈들의 비밀기지인 킹 다이아몬드입니다.
킹 다이아몬드?
메두사, 쓸만한 자료가 입수됐다. 당장 이것을 쳐부숴 메칸더 일당을 박살내고 와라.
예!
저걸 봐. 경기장으로 미확인 물체가 가고 있어.
뭐야?
큰일이구나. 전원 전투 위치로!
박사님, 보십시오. 콩키스타의 개 모양의 전차대입니다.
응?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바주카 포 정도로 깨어질 킹 다이아몬드의 갑판이 아니다. 저 개 모양의 전차 따위의 공격에 겁낼 것은 없다. 킹 다이아몬드 발진하라!
알았습니다.
메칸더 비밀기지가 정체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일대단 철갑 전차부대는 결합하라! 킹 다이아몬드를 쳐부수라!
자, 결합하자! 메칸더 카로스! 메칸더 장군! 드아! 우와! 티아! 기아! 티아! 기아!
초대형 항공모함 킹 다이아몬드는 귀환할 기지를 잃어버렸다. 그러나 메칸더스 용사는 용기를 잃지 않고 지구 방위군의 새로운 반격작전을 위해 또다시 싸움터로 향했다.
메칸더 로켓포! 타! 티아! 부메랑! 응? 티아! 타! 으아! 다시 한 번!
응? 오이. 한편 오스트레일리아의 우라늄 정제 공장에 잠입한 지구 방위군은 연료가 될 우라늄을 탈취하여 착실하게 전력을 쌓아갔다.
메칸더 로켓 포! 메칸더 부메랑! 다! 다! 으아! 메칸더 장군! 조스 발사!